네, 그럼 설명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덕성여고 국어 가르치고 있는 박사라입니다. 네, 이번 설명회 순서는 학생들이 이제 처음 고등학교 시험을 치르는 중간고사를 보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작년 중간고사의 출제 경향을 중심으로 살펴볼 거고, 그 출제 경향에 맞춰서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대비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전략이 반영된 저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설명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출제 범위였어요. 교과서로는 신사고 국어 쓰고 있었고요. 이제 범위로는 문학, 뭐 화법과 작문, 독서, 문법, 문학 전 영역, 국어의 전 영역이 골고루 들어갔습니다. 물론 올해부터는 출판사, 교과서가 바뀌죠. 출판사가 덕성여고는 천재교육으로 바뀌게 되는데, 바뀐다고 하더라도 이제 영역별 비중이나 큰 출제 기조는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알려드릴 출제 경향대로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항수를 좀 살펴볼게요. 총 삼십 문항이고, 선택형 객관식으로는 스물네 문항, 서답형 주관식이죠. 주관식으로는 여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서 특이점은 배점을 잘 보시면요. 서답형이 삼십사 점으로 이제 배점인데 좀 높은 편이에요. 타 학교에 비해서. 예를, 예를 들어서 다른 학교들은 객관식이 팔십 점, 이제 서술형 서답형이 이십 점 정도. 서술형이 조금 이제 비중이 낮은데 덕성여고는 좀 큰 편이죠. 뒤에서도 말씀드릴 건데 덕성여고 이제 국어 시험이 주관식에서 애들이 많이 깎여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보셔야 될 게 주관식에 좀 유의하셔서 대비를 하셔야겠다. 이걸 또 이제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반적 난도를 좀 제가 평을 내려봤어요. 중상 정도라고 평을 내려봤고, 중상이 되는 이유, 일단 학생들이 고등학교 수준의 첫 시험을 치르게 되죠. 중학교 국어 내신에 지문 길이나, 길이라든지 선지의 복잡도, 선지의 길이라든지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그 개념을 이제 공부해 가서 선지에서 개념을 보는 것 자체로 좀 어려워할 수 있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덕성여고는 서답형이 좀 까다로워요. 감점 요인이 많고, 문법이 일 학기 중간고사에 항상 포함이 됩니다. 학생들이 국어에서, 내신 국어에서 그나마 제일 어려워하는 영역이 문법이기 때문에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실제 체감 난도는 더 높을 수 있겠습니다.
어, 이건 각 영역별로 몇 문항 정도 되는지를 정리해 본 건데, 뭐 크게 보셔야 될 건 문학의 비중이 좀 높습니다. 문학이 객관식에서도 제일 비중이 높고 주관식에서도 문학이 제일 높죠. 또 문학 주관식에서 애들이 많이 깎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학 같은 경우 좀 유의해서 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렇다고 다른 영역을 버릴 수 없죠. 예를 들어서 문법이 주관식까지 네 문항인데 이 네 문항을 틀리면 일 등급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작게 출제가, 비중이 적게 출제가 되는 영역이라고 할지라도 버리면 안 되고 정확하게 개념 이해 후 이제 들어가야 된다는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역별로 제가 경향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 이제 말하기, 듣기, 쓰기죠. 개념과 사례의 연결을 문제로 항상 묻게 돼요. 근데 이제 화법과 작문이 다른 영역에 비해서 개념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나마 나올 수 있는 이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개념만 이해하고 가는 게 아니라 실제 말하기 대화 상황을 줍니다. 시험장에서. 그러면은 이 대화 사, 상황이 화법과 작문의 어떤 개념이랑 연결될 수 있는지를 항상 묻게 돼요. 이제 그런 유형을 좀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하고 그 개념을 다양한 사례에 적용할 수 있게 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다양한 대화 상황이 나오는 문제를 많이 푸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법과 작문이 다른 영역에 비해서 개념이 이제 덜 어렵다고 했잖아요. 근데 덕성여고는 그거를 화법과 작문 문제를 낼 때 모두 고르시오 문제 아시죠? 답이 뭐 두 개, 세 개씩 있는 거. 이런 방식으로 난이도를 조절해서 내요. 실제 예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법과 작문 문제인데 왼쪽 문제 보시면 모두 고르는 선지를 고르게 돼 있죠. 뭐 이거는 그래도 답을 한 개로 찍을 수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이제 오른쪽 문제 보시면 답을 두 개 찍으라고 되어 있죠. 그래도 이제 답의 개수는 주죠. 근데 이제 여기서 그러면 하나만 고르고 뭐 나머지는 애매하게 고르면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정확한 개념. 화법과 작문의 개념도 그렇게 막 엄청 쉽진 않아요. 여기서도 나름의 이제 좀 개념이 있고 살짝 이게 정확한 개념 이해가 안 되면 헷갈릴 수도 있는 개념이에요. 무슨 격률, 격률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들어가지 말고 확실하게 답을 찍어낼 수 있게 연습을 하고 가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독서 영역 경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독서는 작년 중간고사에 지문이 하나 범위로 출제가 됐습니다. 문항수도 적었고요. 세 문제. 서답형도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부담이 적기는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 난도도 크게 막 어렵고 막 복잡하진 않았습니다. 그 독서 내용의 전체적인 흐름도를 잘 이해하고 뭐 독서의 어떤 입장들이 나오면 각 입장이 어떤 입장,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들어갔으면 이건 무난했을 거예요. 원래 학생들이 모의고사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영역이 독서거든요. 비문학 독서. 근데 이제 내신으로 나오는 독서는 모의고사 독서랑은 달리 복잡한 추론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독서를 대비할 때는 일단 미리 내용을 정리하는 거예요. 요약 정리를 미리 또 자기 힘으로, 제가 요약 정리해서 주는 것도 있지만 학생들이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 용어로 스스로 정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내용을 정리해서 암기를 철저히 해가는 거죠. 그 정도 수준으로 대비만 해도 독서는 이제 무난하게 풀 수 있었던 어, 작년 중간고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면 풀이 시간이 또 단축이 돼요. 제가 계속 풀이 시간을 단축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릴 건데 주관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객관식에서 이런 식으로 풀이 시간을 단축하는 전략으로 대비를 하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 문학 영역 살펴볼게요. 문학은 각 작품들에 대한 내용과 표현상 특징을 꼼꼼히 숙지하고 들어가면은 이것도 무난히 풀 수, 무난히 풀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야 마찬가지로 시간이 절약돼요. 그때그때 작품 보고 선지의 용어 이해하고 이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나올 만한 거는 미리 그냥 숙지하고 들어가야 자동적으로 선지가 보이게 돼요. 어, 또 객관식 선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문학 개념어를 미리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겠죠. 고등학교 시험은 이 정도 개념은 너네가 이미 알고 있지 하고 그냥 내는 경우가 많아요. 수업 시간에 따로 안 해줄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그 작품에 해당하는 표현법은 알려줄 수도 있지만 너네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이 정도 용어는 알지 하고 깔고 문제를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학의 전반적인 개념어를 정확히 이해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또 이제 계속 문학인데 시 작품의 경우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어, 윤동주의 자화상을 교과서 본문으로 같이 보고 수업을 했습니다. 시험지를 보니까 윤동주의 자화상 문제 중에 보기에 윤동주 시인의 다른 작품, 쉽게 씌어진 시가 보기에 딸려서 출제가 된 거예요. 근데 쉽게 씌어진 시는 시험 범위도 아니었고 선생님이 알려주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이제 외부 문제로, 외부 작품 문제로 낸 거죠. 자, 그래서 본문 시와의 비교 문제가 출제가 됐고, 소설 같은 경우도 이제 소설이 원래 전문은 길잖아요. 그래서 교과서에서 소설을 다룰 때는 그 소설의 좀 중요한 부분을 잘라서 배우게 되는데, 실제 시험지를 보니까 그 소설에서 우리가 교과서 본문으로 배웠던 부분이 아니라 그 소설에 안 배웠던 앞부분 줄거리가 또 보기로 출제가 된 거예요. 이것도 수업을 해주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느냐. 교과서에 나온 지문만 공부해서는 이런 문제에 접근하기가 어렵겠죠. 자, 그러면 시 같은 경우는 이 시와 관련된 주제, 이 시를 쓴 시인의 다른 작품들을 항상 같이 엮어서 대비를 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소설 같은 경우도 그 소설의 전문을 꼼꼼히 읽, 읽기보다는 효율성이 좀 떨어지니까 전체적인 줄거리와 주요 인물, 주요 사건 정도는 알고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이제 이런 비교 문제가 나오더라도, 외부 지문 문제가 나오더라도 쉽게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문법 영역 살펴보겠습니다. 문법의 경우는 덕성여고 저번 중간고사 때 문항 난도를 살펴보니까 객관적으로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법이잖아요. 문법 영역. 학생들이 내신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영역. 문법 개념 자체가 방대하고 들어, 들어가면은 끝도 없어요. 밑도 끝도 없고 원칙도 있지만 항상 예외도 있고 그런 영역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개념 자체를 어려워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답률이 그래도 다른 영역보다 높게 나옵니다. 오답률도 높기 때문에 여기서 또 변별력이 어쨌든 생길 수밖에 없게 돼요. 이제 문법 같은 경우 아까 이제 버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문항수가 적긴 하지만 그거 버리는 순간 일 등급은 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법, 적은 문항수더라도 꼼꼼히 개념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문법 문제더라도 이 문법 단원에서 자주 내는 예문들이 있습니다. 자주 내는 예문들은 당연히 우리가 숙지를 해야겠고요. 빈출 예문들. 그리고 그걸 넘어서 보다 다양한 예문들에 적용하고 연습하는 그런 능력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서답형이라고 했죠. 덕성여고는 주관식. 어, 서답형에서 감점이 많은 이유들을 좀 살펴봤는데, 제가 나열해 봤는데, 서답형에서 묻는 조건이 좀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뭘 써야 하지? 떠올리는 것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혹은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제 부분 점수, 감점 요인이 많습니다. 또 중요한 게 이제 서술형을 내더라도 단답형을 내면은 그래도 훨씬 부담이 적잖아요. 단어 몇 개만 쓰면 되니까. 근데 덕성여고는 단답형이 거의 없습니다. 다 서술형. 거의 다 서술형. 이따가 제 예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답을 자기가 머릿속으로 바로 생각을 했더라도 그걸 쓰는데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서술형 문제가 심지어 많아요. 그 많은 거를 다 일일이 적고 앉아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부족할 수 있겠죠. 어, 시간 관리가 그래서 필수적입니다.
자, 서술형 대비는 그래서 이제 떠올리는 시간이라도 줄일 수 있도록 이런 전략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평소에 시험 이제 전, 시험 직전이 아니라 시험 내신 대비 기간 내내 이 작품에 대한 핵심 키워드를 꼭 넣어서 완전한 문장을 계속 써내는 연습. 그거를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시험 직전에만 하는 게 아니라 매주 매주 해야 이게 시험장에서 자동으로 떠오른단 말이죠. 이게 떠올리는 시간도, 시간조차도 줄이면 좋잖아요. 그죠? 실제 서술형 작년 중간고사 예시 문제를 제가 갖고 왔는데 어, 이런 게 단답형이죠. A, B, C라고 되어 있는 거. 단어를 이렇게 하나하나씩만 쓰면 돼요. 뭐 어떤 학교는 서술형 전부가 거의 다 단답형인 학교도 있어요. 근데 덕성여고는 이게 끝. 보이시죠? 다 서술하는 거. 작가의 의도, 필자의 문제의식, 뭐 조건을 이렇게 해라. 그리고 또 필자의 메시지, 계속 막 작가의 메시지, 작가의 의도, 서술, 작가의 의도, 작가의 의도 되게 좋아하죠. 그죠? 근데 이제 작가의 의도라는 말 자체가 되게 추상적이지 않아요? 그죠? 작가의 의도는 되게 많을 수 있어요. 한 작품에. 그래서 여기서는 이 부분에서 요구하는 작가의 의도가 뭔지를 정확히 떠올려서 바로 써내는 게 필요하겠죠. 떠올리는 시간을 절약해야 돼요. 평소에 연습이 중요하겠죠. 이건 이제 문법 서술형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근데 문법 서술형에서조차 서술, 서술. 다른 학교에서는요, 그 괄호 일 번 보시면 가에서 시간 표현을 실현하는 문법적 요소를 찾으시오. 끝. 원래 이래요. 다른 학교는 쉽게 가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했을 때 적절한 주어가 무엇인지 써라. 끝. 근데 얘네는 자, 덕성은 우리 덕성 그게 표현하는 의미까지 서술하고 이것의 효과까지 서술하고 심지어 문법 초자 엄청 어, 몇 문장을 막 써내야 된다는 거죠. 자, 주관식이 좀 힘듭니다. 전략을 좀 이렇게 잡아볼게요. 일단 이건 절대 금물입니다. 학생들이 시험지에 먼저 답안을 쓰고, 왜냐면 이제 답지에 바로 글을 쓰면은 막, 막 수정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시험지에 먼저 완벽하게 쓰고 이거를 답안지에 옮겨 쓰는 애들이 은근히 많아요. 덕성여고는 금물, 금물입니다. 시간이 부족해요. 써, 이걸 베껴 쓰는 시간도 부족해요. 시험지에 먼저 쓰고 답안지에 옮겨 적지 마시고 바로 답안지에 쓰세요. 어, 대신 이제 가채점을 위해서는 핵심 키워드 정도만 이제 시험지에 쓰고 완전한 문장은 답지에 바로 쓰는 전략으로 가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아까 계속 말했지만 서, 서답형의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했으니까 객관식을 좀 빠르게 푸는 전략으로 갑시다. 객관식을 빠르게 풀고 서답형에서 시간을 확보하는 전략. 자, 그러려면 지문별로 빈출되는 내용, 이건 아, 무조건 나온다. 제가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숙지에 가요. 그럼 자동적으로 객관식은 이 선지가 확실하게 보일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선지에서 삼 번이 내가 계속 숙지했던 그 핵심 포인트다. 그럼 삼 번 찍고 사, 오 번을 보지 말라는 거죠. 이제 가끔 일, 이, 삼, 사, 오 선지에서 삼 번이 답이라고 생각해도 사, 오 번까지 검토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애매할 때만. 삼 번이 확실하면 삼 번 찍고 사, 오 번 보지 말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객관식 빠르게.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어떤 식으로 대비해야 하는지 전략들을 알려드렸는데 그 전략들이 반영된 저의 커리큘럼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내신 박살 분석 노트가 있어요. 자, 이 분석 노트로 우리 시험 범위 안에 모든 내용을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학생들의 모든 학교 필기를 제가 하나하나 한 명 한 명 취합을 할 거예요. 보통 한 학년에 국어 선생님이 두 명 이상 들어가시거든요. 그럼 이제 선생님마다 다른 필기가 있을 수 있겠죠. 또 그 선생님들이 다르지만 공통으로 강조하는 필기가 있겠죠. 그게 바로 예상 출제 내용이겠죠. 그 예상 출제 내용을 제가 찝어서 요약하고 정리해서 프린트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수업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매주 암기 테스트를 보게 될 겁니다. 이제 어, 포인트는 백 퍼센트 주관식이에요. 보통 이제 내신 대비 모의고사로 객관식 테스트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객관식은 학생들이 이 개념이 확실하게 이해되지 않았더라도 애매하게 찍을 수 있죠. 몰라도 찍을 수 있고, 주관식 테스트는 그게 힘듭니다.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해야 이제 답안을 써낼 수 있는 그런 테스트를 제가 매주 낼 거, 낼 계획이고요. 통과 못하면 이제 할 때까지, 할 때까지 남기고, 통과 못하면 강제로 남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덕성여고 내신 기출을 이제 계속 풀립니다. 좀 이거는 작품들을 어느 정도 수업한 후에 후반부쯤에 이제 할 작업인데, 덕성여고의 출제 유형, 학생, 이제 선생님들이 뭐를 내는 거를 좋아하시는지 이런 거를 확실하게 익히는 작업으로 들어갈 거고요. 또 아까 덕성여고가 이제 보기로 다른 시가 나올 수 있다고 했죠. 이 만약 소설이라면 다른 줄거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외부 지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게 제가 관련된 작품들은 다 엮어서 대비를 해드리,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지 않도록 시험장에서. 또 다양한 유형과 그걸 넘어서 이제 고난도 유형까지 대비할 수 있는 예상 문제를 무한대로 드릴 겁니다. 다 풀었으면 계속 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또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서 개별 클리닉, 일 대일 맞춤 클리닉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온라인은 특히 이십사 시간 새벽 세 시에 하셔도 돼요. 새벽 세 시에 카톡 하셔도 돼요. 답변해드립니다. 늦게 잡니다. 좀 늦게 자서. 자, 이게 좀 킥이에요. 마지막. 시험 직전, 시험 십 분 전까지 볼 수 있는 제가 몇 장의 프린트, 고도로 농축된 압축 정리본을 제가 드릴 거예요. 부담 없잖아요. 몇 장이면. 이것만 달달 외워도 이 등급 이상은 받아갈 수 있게끔 달달 외워도. 이게 좀 킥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비를 들어가고 이제 뒤에는 제 교재와 테스트 이미지를 좀 실어봤어요. 이게 제 교재 이미지고요. 이것들이 매주 보는 암기 테스트. 다 주관식이죠. 이게 빨간 글씨들이 학생들이 써내야 하는. 이러면서 아까 덕성여고에서 어려웠다고 한 주관식까지 매주 매주 대비가 가능합니다. 이거를 이제 매주 매주 써내는 연습을 하면 시험장에서 그게 써내던 게 자동적으로 손이 움직여요. 머리에서 기억이 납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올해도 우리 덕성 친구들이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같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